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신문 읽어주는 남자 신익남 피디입니다. 오늘은 세 가지 소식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G7 정상들이 썼던 마스크는 Made in Korea, 사우디선 품절이라는 제목의 뉴스원 기사 내용입니다. 영국 콘월에서 개최된 G7 정상회의에 참석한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가 착용한 마스크가 한국 기업 제품이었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져 화제입니다. 지난 십칠 일 국내 마스크 제조업체 톱텍에 따르면 G7 정상회의에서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를 비롯한 정상회의 관계자들이 자사 제품인 에어퀸 마스크를 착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마스크는 톱텍의 자회사이자 나노섬유 제조업체인 레몬이 개발한 것으로 두 회사 모두 에어퀸이라는 이름의 마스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마스크는 나노 membrane 소재를 사용해 더욱 숨쉬기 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사전에 알지 못했다고 밝힌 톱텍 측은 G7 정상회의에 마스크를 협찬한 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이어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 등 정상회의 관계자들이 에어퀸 마스크를 착용한 것을 보고 매우 놀랐다며 에어퀸 수입 판매업자들이 G7 정상회의 때 마스크를 공급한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에어퀸이 지난해 유럽 공동체 마크 인증인 씨이 인증을 획득했고 이후 지난해 하반기부터 마스크가 유럽에 많이 수출됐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톱텍과 레몬은 지난해 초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한 국내 마스크 부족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하루 이백오십만에서 삼백만 개의 에어퀸 마스크를 생산할 수 있는 설비를 투자했습니다. 그 결과 지난해 사월 미국 식품의약처로부터 수술용 마스크로 승인받았고 이때부터 지금까지 일억 팔천사백여 개의 마스크를 생산해 국내외에 공급했습니다. 이번 G7 정상회의에서 에어퀸 브랜드가 선명하게 박힌 마스크가 외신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노출되면서 또 한 번 K마스크의 위엄을 드러냈습니다. 한편 이 마스크는 지난 일월 열린 걸프협력위원회 정상회담에서도 모하메드 빈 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가 에어퀸 마스크를 착용한 사실이 알려져 한때 품절 사태를 빚은 바 있습니다. 첫 번째 소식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은 외국 정상들도 외신들도 인정하는 방역조치와 코로나 통제 등에서 월드 챔피언입니다. 비엔나를 떠나며 문재인 대통령은 에스엔에스에서 이런 글을 남기셨습니다. 경제에서도 코로나 극복에서도 문화예술에서도 우리는 우리 생각보다 세계에서 훨씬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해외선 정상회의 참석자 사진 잘라도 논란 무, 국내선 난리 왜? 라는 제목의 헤럴드 경제 기사 내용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등 나토 회원국 삼십 개 정상들이 최근 벨기에 브뤼셀에서 열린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해 중국 견제, 기후변화 협력 등 다양한 글로벌 의제를 놓고 합의를 도달한 가운데 이들 정상들이 촬영한 단체 사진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삼십여 명의 정상들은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하면서 현지 시간 십사 일 한 공간에서 단체 사진을 촬영했습니다.
에이피 등 외신들은 이 단체 사진을 촬영해 필요에 따라 삼십여 명이 모두 함께한 사진, 단체 사진을 잘라 일곱 여덟 명이 함께한 사진, 네다섯 명이 함께한 사진 등을 차례로 송고했습니다. 단체 사진을 촬영한 가운데 일부 사진에서 일부 정상들의 모습이 사라졌지만 논란이 되진 않았습니다. 미국 통신사인 에이피는 바이든 대통령이 중심에 서고 주변에 수명의 정상들이 늘어선 사진을 송고했습니다. 사진에선 누락된 정상들이 있었지만 지금까지 문제를 삼은 나라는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반면 우리 정부가 G7 정상회의 단체 사진에서 일부 정상을 뺀 사진을 사용했다는 논란이 일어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정부가 소셜미디어 등을 통해 올린 게시물에 일부 외국 정상이 빠져 외교적 결례를 범했다는 지적이 나온 것입니다. 하지만 정상회의 단체 사진을 각국 필요에 따라 일부 잘라 사용하는 경우는 다른 나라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일이라는 점에서 과도한 문제 제기라는 반론도 나옵니다. 한국이 이 년 연속 G7 정상회의에 참가하면서 사실상 G8의 위상으로 예우받는 등 상당한 외교적 성과를 거뒀는데 이를 외면한 채 정치적으로 접근해 흠집내기에 골몰하는 것 아니냐는 것입니다. 일본 정부는 G7 단체 사진에서 자국 총리를 중심으로 배치하기 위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을 사진에서 삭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일본 내에서 별다른 논란이 되지 않았습니다. 해당 사진은 스가 총리가 직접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려 자신 위주의 관점에서 G7 성과 홍보물로 널리 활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 마무리하겠습니다. 당시 기레기들이 써댔던 기사들입니다. 이들은 도대체 어느 나라 언론인지 묻고 싶습니다. 이건 스가 총리가 직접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입니다. 일본은 스가 총리를 조금이라도 가운데로 두기 위해 다른 나라 정상 따위는 가볍게 잘라버리는 국가입니다. 이런 지적이 과연 맞는 겁니까? 마지막 소식입니다. 장성철, 윤석열 파일 입수, 국민 선택받기 무척 힘들 것이라는 제목의 뉴시스 기사 내용입니다. 정치평론가 장성철 공감과 논쟁 정책센터 소장은 십구일 페이스북을 통해 얼마 전 윤석열과 처, 장모의 의혹이 정리된 일부의 문서화된 파일을 입수했다며 윤석열에게 많은 기대를 걸었지만 이런 의혹을 받는 분이 국민의 선택을 받는 일은 무척 힘들겠구나라는 게 고심 끝에 내린 결론이라고 밝혔습니다. 장성철 소장은 지난 대선에서 양심상 홍준표 후보를 찍지 못하겠다는 판단과 똑같다며 또한 현재 윤석열의 행보, 워딩, 판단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보면 높은 지지율에 취해 있는 현재의 준비와 대응 수준을 보면 방어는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든다. 정치 아마추어 측근인 교수, 변호사들이 제대로 된 대응과 판단을 할 수 있다고 생각지 않는다. 김종인과 같은 최고의 전문가와 거리를 두는 모습에서 알 수 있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준석이 비단주머니 세 개도 소용없을 듯하다. 의혹이 세 개는 넘는다. 의혹이 법적으로 문제없는 것과 정치적으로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는 건 다른 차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많은 친한 분들이 윤석열을 돕고 있어 이런 글을 쓰는 것이 무척 고통스럽고 욕먹을 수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정권을 바꿔야 하는 것이라며 윤석열이 출마하면 후보가 되면 의혹이 사실 여부를 떠나 네거티브의 달인인 현 집권 세력이 장난질을 치기 너무 좋은 먹잇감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러면서 예를 들면 몇몇 의혹을 미국 엘에이에 있는 저널 선데이에서 폭로하고 유튜브에서 확대 재생산되며 김어준, 주진우, 이동형 같은 언론의 자유를 방종하고 있는 님들이 인터뷰하고 여당 의원들이 집중포화를 퍼붓고 윤석열을 특별 취재하고 있는 몇몇 언론에서 심층보도와 다른 의혹을 제기하고 이를 또 여권이 받아서 해명하라, 사퇴해라 공격하고 충분히 예상되는 그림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장성철 소장은 정치 출발 선언 직후나 며칠 내에 한두 개씩 뚝뚝 던져질 것이라며 윤석열이 결국 후보 개인과 가족에 대한 네거티브 공격에 해명만 하다 날 샐 것 같다. 윤석열의 출마 명분인 공정과 정의가 한순간에 날아갈 것이다. 안 되는 것은 일찍 포기하는 게 낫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장성철 소장은 김무성 전 의원이 아주 잘 나갈 때 있었던 김무성 전 의원의 보좌관 출신이라고 합니다. 국민의힘이 지지율이 높다고 윤석열과의 손절 준비를 하는 것인지 김무성계의 반격인지는 모르겠으나 윤석열이 지평선이 아니라 광야는커녕 동굴 입구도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는 게 자명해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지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